이건, 야, 이게 내가 이 차의 오너가 돼. 아, 씨. 아, 피곤한데. 이건 뭐, 이런 것들을 보고 도로의 제왕이라는 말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날라 죽는 건가? 워메, 원마, 원마. 달리잖아요. 얘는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버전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노멀 버전에서 달렸을 때 지금 200이에요. 와, 와, 날아가는 게, 야, 이건 뭐 거의, 야, 룰을 딱 제어하면서 날아가는, 야, 2톤에 다다르는 차가 미친 거 아니냐고. BMW 너네 약 빨고 차 만드냐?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아주 핫하다면 핫한, 제가 봤을 때 핫할 것 같아요. 사람들 관심 많더라고요. BMW 5 시리즈의 최상위 버전이죠. M5는 어차피 M 계열에 있기 때문에 M을 제외하고는 5 시리즈의 최상위 버전 M550i입니다. 창원에 있는 동성모터스와 BMW 마케팅 부서가 같이 짬짬이를 해서 저한테까지 짬짬이가 오지는 않았고요. 저한테는 있는 그대로, 단 하나, 단 10원의 어떤 그런 조건 없이 차만 협찬하고, 세차 기름도 다 제 돈으로 해야 되고, 반납하는 비용도 다 제 돈으로 해야 됩니다. 아주 철저하게 BMW는 노사장을 홀대하고 있죠. 내가 그렇게 BMW가 좋다고 해도 한 번도 <laughs> 이게 없어요. 이쯤 되면은 이제 와도 받아도 시청자들이 오해를 사지 않을 좀 끈끈한 관계가 된 것 같은데, 끝까지 쌩까겠다는, 그렇다면 나는 더욱더 철저하게 냉철하게 리뷰를 임해야겠죠. BMW M550i 어제 하체 오리기 잘 보셨죠? 제가 봤을 때는 과거에 E500이라든가 E클래스도 8기통 엔진들이 아마 내연기관 마지막 이 중형 세단의 마지막 8기통 엔진이지 싶은데, 예전에 E클래스에 들어갔던 8기통들은 어떤 고급진 드라이빙과 부드러움인데, 얘는요 공격 성능, 안락함, 장거리 투어, 시내 주행 모든 걸 다 갖췄어요. 5 시리즈가 가져야 될 모든 것들을 다 갖추고 M5의 어떤 성능의 똥찜을 놀랑말랑 놀랑말랑. 얘는 성능이 그 하드코어 같은 어떤 AMG나 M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부드러움 속에 굉장히 뛰어난 게 있고요. 가장 핵심은 뭐냐면 굉장히 뼈대가 좋아요. 뼈대를 보강을 특히 많이 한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살짝씩은 들어갔겠죠. 8기통에 530마력, 토크가 76.5, 뭐 한 거의 80 다 되니까 당연히 섀시 보강이 들어갔겠죠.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근데 정말 좋은 건 가운데 이 메인 프레임이 굉장히 강하면서 단단한데, 이게 M5나 뭐 263이나 M3처럼 그런 불쾌한 딱딱함이 아니고 단단함이 딱 돼 있으면서 각 네 바퀴가 자율성을 줬어요. 그러니까 보통 하드코어 차들은 섀시, 프레임, 서스펜션 모두 다가 다 딱딱하죠. 돌덩이 같이 만들어 놓는데 얘는 아주 딱딱하진 않은데 일반 5 시리즈들보다는 딱딱하고 단단하면서 각 네 바퀴에 독립성을 준 거예요. 그 독립성에 일체형에 가까운 빌스테인하고 KW의 상위 버전의 일체형 댐퍼 있잖아. 뭐 파송송 9이나 V3 같은 거. 그거의 제일 부드러운 버전. 댐퍼의 감압을 제일 부드럽게 놨을 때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네 바퀴가 각각 독립적인 어떤 역할 수행을 할 수 있게끔 해서 과속 방지턱을 대각선으로 넘어보잖아요. 각 네 바퀴가 탁탁탁탁 돌아갈 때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움직이고요. 종발이 댐퍼에 아무리 좋은 거를 갖다 놔도 일체형의 어떤 그 정확한 움직임을 못 따라가는데, 얘는 그러면서도 종발형에 가까운 부드러움. 그래서 네 바퀴의 댐퍼와 스프링이 너무나 아름답고요. 딱딱한 메인 프레임에 엄청난 소재공학, 다 앞뒤에 알루미늄의 서브 프레임에 알루미늄의 서스펜션 arm에 알루미늄의 댐퍼 포크에 뭐에 다 집어넣고 그냥 뭐 조금만 딱 밟으면 날라 죽는 건가? 워메 원마 원마. 방금도 점프 위에 착지가요. 야, 이거 뭐 뒤에 차들 다 어디 갔냐? <laughs> 같이 출발했던 차들은 다 어디로 없어진 거. <laughs> 얘는요 그냥 밟는 순간 모든 것들이 어떤 타임머신이 움직이듯이 그냥 날아갑니다. 그냥 날아가고요. 네 바퀴나 네 바퀴 굴림에서 오는 어떤 구동의 안전성, 밸런스. 8기통인데도 엔진이 안쪽으로, 민성아 사진 안쪽으로 쫙 들어와갖고 1번 실린더가 댐퍼의 어떤 상단 부분, 그 양쪽 바퀴의 쇼크업쇼버 상단 부분에 딱 걸리는, 앞바퀴 축에 걸리는. 와, 제가 보통 집에서 이제 그랜저 IG로 출퇴근을 할 때 출퇴근 거리가 좀 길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충분히 누구랑 전화 통화하거나 뭐 하기에 충분한 시간인데, 제가 월, 화, 수 지금 3일 동안 이 차를 타면서요, 출퇴근 시간에 뭘 하기에는 출퇴근 시간이 너무 짧아요. 제가 이제 출근을 러시아워를 살짝 피해서 좀 늦게 출발하고 퇴근할 때는 아주 한밤중에 오잖아요. 밤 12시 넘어서 퇴근을 하니까. 보통 이제 그랜저로 다닐 때 아무리 도로가 뚫려도 한 45분 정도 걸리거든요. 45분, 47분 뭐 이렇게 50분 가까이 걸리는데 얘는 한 30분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얘가 위험하거나 뭐 내가 긴장하면서 운전하는 게 아니라, 뭐 야간 제가 리뷰를 어제 밤에 했는데 살짝 지금 보여드린다면, 자, 이제 야간에서의 어떤 고속주행, 그 다음에 cruising 능력, 이거는 뭐 야간에 일단 차가 없는 시간, 그리고 통행이 한간 시간대를 일부러 골라갖고 제가 나왔거든요. 왜? 다른 차들한테 방해를 주면 안 되잖아. 근데 얘는 진짜로요, 카메라 잘 봐야 되고요, 계기판 잘 보면서 운전해야 됩니다. 여차하는 순간 얘는 150이에요. 여차하는 순간 그냥 150이고, 좀 밟았다 그러면은 최소 170, 180. 내가 좀 달리네? 그러면은 200이에요. 근데 지금도 좀 전에 105, 110이었는데 지금 잠깐 말할 때 악셀에다 지금 마력 뭐 한 300마력 조금 더 올렸잖아요. 벌써 190입니다. <laughs> 저 500마력까지 가면 안 돼요. 500마력까지 가면 난리 나고요. 지금 이 고속 코너를 180, 190, 200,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지금 또 200이야. 아유, 저 앞에 하이패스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속도가, 이렇게 나는 게 이게 맞는 건가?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어? BMW 엔진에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씨펑 아주 그냥 차를 그냥, 어? 무슨 뭐, 씨, 로켓이요, 뭐야. 아주 차를 이따구로 만들어 놓으면 이거 전부 다 이거 다 과속 카메라로 그냥 이거 면허 정지, 이거 면허 취소당하고 아주 그냥 일반 운전자들. 아니, 차가 좀 빨라지면 빠른 거를 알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고속으로 가는데, 아니, 170, 180으로 가는데 승차감이 불안함도 없고 막 핸들을 놓고 가도 지금 자율주행 다 껐거든. 아, 180, 200에서 막 이렇게 여유 있게 가게 차를, 아니, 190, 이거, 야, 200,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카메라 벌써 나왔어. 내가 평상시에 그랜저 타고 다닐 때는 다음 카메라 나올 때까지 한참이 걸려서 갔는데, 이거는, 아, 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차를 이렇게 만들면 이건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진짜로 100km에서 110km 막 이 정도 우리나라 일반적인 고속도로 순항을 하잖아요. 얘가 갖고 있는 이 댐퍼의 능력은 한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정말로 제가 그동안 BMW의 밸런스, 밸런스를 외쳤잖아요. 근데 M5나 M3 등등 너무 하드코어하게 차체를 세팅하니까 얘는 일반 5 시리즈인데 8기통이 들어갔는데도 밸런스를 잘 맞춰서 해놓으니까 밸런스가 좋은 상태에서 고출력이 쏟아져 버리니까 이거는 제가 진짜 3일째 거의 엄청나게 이 차를 탔거든요. 지금 아까 뭐 낮에도 얘기했지만 주행거리상 제가 이제 한 600km 가까이를 500km 넘게 탔는데, 이게 어디를 가든지 너무 빨리 도착해요. 그래서 이 차를 타면 집에서 나올 때나 회사에 퇴근하고 약속 시간이 있는 구간을 갈 때 좀 느긋하게 나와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항상 늘 각성해야 돼요. 안전운전 해야 된다. 규정속도 지켜야 된다. 지금도 진짜 살살 가려고 내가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악셀하고, 이거 내가 일부러 이거 잡히게 이걸 틀어놨잖아. 지금 출력이 안 나오게 진짜 살살 가는데도 110이야. <laughs> 미치겠어. 여기 100km 단속 구간이니까 108km까지는 가도 되지만 110은 달리면 안 되잖아요. 웬만하면 <laughs> 100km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는데 조금만 악셀을 밟고 가도 아이들 상태에서 숨만 쉬어도 100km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수시로 내가 계기판을 확인하고 카메라를 확인하고 늘 안전운전하려고 조심을 해야 돼. 저기서 아우디 S3가 저렇게 달렸어. 제가 가속을 하고 튀어나갔어. 그래 봤자지. 아우디 S3가 과속을 해봤자 얼마나 가겠냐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따면 바로 그냥 200km가 넘어가는 순간 바로 그냥 다시 따버리는 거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디 아우디 S3 정도가 까불고 개기고 그러냐고. 바로 내가 그냥 고속 크루징 능력이 워낙 뛰어나 버리고, 그치? 뭐 250을 넘어서도 그냥 뭐 부드럽게 이렇게 쫙 가버리는데, 그냥 200km 넘어서 순항하듯이 그냥 230, 240, 250에서 아우디 S3 저렇게 다니던 쟤 똥구녕 다 허르겠는데 저거? 내가 속도를 좀 줄여줘야지 안 되겠어. 쟤 저렇게 쏘다가 쟤 사고나, 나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달리면요, 아니 어떻게 150, 180, 이거, 속도 너무한데 이거? 어떻게 190에서 내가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리뷰를 하면 200, 이거 오늘 야간 리뷰 그만해야 돼. 아니 뭐 좀만 달리면 200이야. 너 슈퍼카인 줄 알겠어. 보셨죠? 그리고 제가 또 내일도 고속도로에서 좀 쏘겠지만, 얘는 가장 안락하고 안정적이면서 운전의 재미를 주는 속도가 200km 항속이에요. <laughs> 사람들이 에? 노사장 이거 뭔 소리야. 20이 아니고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얘는 200km로 항속을 했을 때 가장 안정적이면서 가장 운전이 재밌으면서 그리고 운전자한테 여유를 줘요. 200km로 달릴 때 운전자가 여유를 느낄 수가 있어요. 제가 뭐 이 차를 계약했다라고 해서 저는 요번에 진짜로 계약을 했습니다. 노보스 인더스트리로 계약을 했고, 뭐 증명을 원한다라고 하면 지금 보셨죠? 계약이 완료가 돼 있고요. 이 차의 최대 단점을 먼저 말하자라고 하면 1억이 넘는데 외모는 휠 하나 빼고는 5 시리즈랑 너무 똑같죠. 5천만 원대 할인받고 사는 520i나 6천 초반대 뭐 이런 것들하고 외모가 똑같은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실내가 완전히 구닥다리죠. <laughs> 이제는 내가 이 계기판도 늘 안 좋다고 내가 까고 그러는데, 이게 실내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 버리죠. 실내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데 요게 이제 이 차의 최대 단점이고요. 시트 포지션도 5 시리즈 일반형보다 살짝 낮은 느낌이 들고, 엔진이 바닥 쪽에, 큰 엔진이 바닥 쪽에 붙어서 그런지 몰라도 무게중심도 살짝 낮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지금 이게 음악을 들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이게 음원 문제 때문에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자, 음원 문제 때문에 더 이상은 못하는데, 이 차의 실내가 구닥다리라 할지라도 이 차는 모카 시트, 뭐 베이지 시트 좀 고급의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 우드도 진짜 우드가 들어갔는데 이런 것들도 뭐 다른 차 다 있으니까 어쨌든 외모와 실내의 구닥다리를 빼면 바워 윌킨스의 어마어마한 출력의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음악을 듣고 다닐 때 그 만족감은요, 진짜 웬만한 차, 아무리 고급차의 음원도 부럽지 않고, 또 한 가지 흠을 들자고 하면 이 자율주행, 반자율주행을 켰을 때 가면, 제가 최근에 그 무슨 차지? K8 리뷰 저번 주에 할 때도 반자율 주행을 켜고 갔을 때 너무나 똑똑해졌다. 하지만 옛날에는 옆차가 이렇게 들어올 때 이 인식을 잘 못해가지고 제가 좀 부족한데, 요번에 K8도 그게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죠. 근데 BMW는 아직 그게 업그레이드가 안 됐어요. 반자율 주행을 켜고 갔을 때 다 좋은데 2년 전, 3년 전, 작년에도 제가 아쉬워했던, 요번에 테슬라 모델 3 퍼포먼스에서도 완벽하게 잡혔는데 이 대각선에 있는 차들이 얘가 지금 인지를 하면서 가는데 얘네들이 들어올 때 속도를 안 줄이더라고. 이게 제가 2년 전, 3년 전에 늘 지적하던 부분이었는데 아직도 BMW는 그게 해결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요 반자율 주행을 켜고 갈 때 살짝 부족함이 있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8기통 엔진은 일단 배기량빨이 있죠. 그래서 뭐 터보를 전자식 액추에이터를 넣었다 하더라도 4기통에 터보가 하나씩 걸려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엔진을 반으로 딱 쪼개면 제네시스 2.5 터보가 두 개 엔진이 들어갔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4기통에 터보 하나 걸어가지고 약 한 270마력? 맞지? 4기통에 270마력, 4기통에 270마력에서 8기통에 530마력 정도가 나오는 건데, 터보는 그냥 뭐 막 민감하게 움직이는 뭐 two stage에 뭐 낮은 RPM에서 도돌 이런 건 아니고, 물론 twin power turbo 그런 식으로 해갖고 유속의 흐름을 바꿔줘서 BMW들은 낮은 RPM에서도 응답성을 살려줬지만 그래도 터보 렉이 살짝 있어요. M5 같은 애들은 더 민감하게 터보를 돌리기 때문에 얘보다 터보 렉이 덜한데, 얘의 유일한 단점은 낮은 RPM에서 살짝의 터보 렉은 있는데 대신에 출력을 세게 당기지 않는다라고 하면 낮은 RPM에서 배기량발로 밀어 당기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건 없고요. 핸들의 어떤 rack 타입의 이 Servotronic 모터도 워낙 좋고, 미션 8단은 보통 이 ZF의 8단 미션을 타면서 사람들이 아쉬운 부분은 낮은 RPM에서 낮은 속도에서 다닐 때 약간 울컥거림 이런 것들을 지적을 하는데, 제가 그럴 때마다 늘 하는 말이 입력 토크가 약하기 때문에 엔진에서 미션 쪽으로 들어오는 토크, 왜냐면 낮은 RPM이고 낮은 속도니까 그럴 때는 입력 토크가 낮아서 울컥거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이제 뭐 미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조금씩 개선은 되지만 낮은 속도는 어쩔 수 없는 태생적 문제라고 제가 늘 얘기를 하는데, 얘는 8기통이잖아요. 배기량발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낮은 속도나 낮은 토크, 낮은 RPM에서 울컥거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그런 문제점들이 다 잡힌 거죠. 그리고 이 사륜 시스템도 2000cc에 제가 523D나 520i, 530i를 살 때 후륜을 사라고 하잖아요. 근데 왜냐면 걔네들이 사륜을 걸게 되면 네 바퀴로 동력이 나갈 때 어떤 경쾌함이나 밸런스적인 게 깨지는데, 얘는 중량도 있는 데다가 출력으로 다 밀고 까고 나가니까 사륜을 넣었을 때 어떤 그런 뭐 스포츠성이나 경쾌함, driving powertrain의 불쾌함들이 없죠. 그리고 무조건 출력을 딱 때리면 뒷바퀴로 먼저 가는 게 딱 옵니다. 뒤에서 밀고 앞에서 딱 끌어주는 게 나고요. 코너를 딱 들어갈 때도 앞바퀴 쪽에서 딱 잡아주는 게 딱 뜨는데, 오늘은 뭐 차가 좀 막혀버리니까 막히는 구간에서는 제가 좀 안 하죠. 안 하는데 일단은 좀 껐다가, 지금 너무 막혀갖고 안 될 것 같아요. 껐다가 뚫리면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로가 다시 뚫렸습니다. 이제부터 이 차의 진가를 알아본대요. 자, 이 진가를 지금부터 알아보기 전에 이 절체절명 중요한 순간에 5월 가정의 달에 노사장의 PPL과 노사장 행사가 너무 적지 않았냐. 날씨가 이렇게 따뜻해지면 운동을 하면 머리를 감아야 되고, 햇빛이 뜨거워지면 여기 정수리가 타면서 머리털이 빠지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뭐 뚜껑이 날아가네 어쩌네, 좋은 차를 타고 빨리 날아가면 뚜껑이 같이 날아가나. 아이고, 진짜.
그렇기 때문에 벤티 샴푸를 행사를 해줘라 라고 사람들이 말했기 때문에 알았다! 지금 벤티 샴푸, 지금 이 영상이 나가는 이 순간부터 주말까지 1 플러스 1 행사 가는 거죠. 1 플러스 1은 개꿀 개사랑이라, 개사랑은 아니죠. 개꿀 큰 사랑이라고 합니다. 지금 노보스몰에 가시면 벤티 샴푸를 1 플러스 1로 냅다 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달려보면 이 차의 가장 큰 매력은 뭐냐? 이거는요, 그냥 나는 튀는 거 싫다, 하지만 고성능이었으면 좋겠다, 운전이 재밌었으면 좋겠다, 안전하면 좋겠다, 말을 잘 들었으면 좋겠다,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하지만 외모 하나 튀는 것만 수수했으면 좋겠다. 무조건 사야 돼요. 개런티는 노사장이 하겠습니다. 이 차를 사고 후회가 된다고요? 저를 찾아오세요. 제가 위로의 국밥과 소주를 사드려요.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비교를 할 수가 있냐면요, 2억 4천만 원짜리의 S63 AMG, 물론 얘보다 옵션 좋고 에어매틱이 훨씬 더 좋은데 얘는 그 차의 반값도 안 되잖아요. 더군다나 얘는 할인도 있죠. 근데 운전의 재미로만 놓고 보면 물론 그 차가 더 고성능에 더 진짜 걔도 어마어마한데, 밸런스라든가 진짜 순수한 운전의 재미, 이 시트 포지션이나 이 스티어링 휠을 잡고 달렸을 때 이 느낌은요, 이 차가 S63을 이깁니다. 노사장 그게 말이 되냐라고 하는데 달리잖아요. 얘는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버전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노멀 버전에서 달렸을 때 지금 200이에요. 방금 그냥 달렸을 때 200이고요. 200에서 칼치기 들어가잖아요. 얘는 롤에 대한 제어가요, 밸런스로 깔고 가는 거예요. 밸런스로. 브레이크 뒤집니다. 모든 브레이크의 냉각 계통이 뛰어나고요. 디스크도 좋아서 브레이크가 지치지도 않고, 얘는 보통 이제 고성능 이런 세단들 무거운 차들이 고속에서 달릴 때 200km 정도에서 이 차선 변경을 하면 코너 같은 데 들어가면 되게 불안불안하죠. 아우, 돼지 멱다는 소리. 아, 코너에서 이 높은 속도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데 차가 요동치질 않아요. 미친 거 아니냐고. 씨발, BMW 너네 약 빨고 차 만드냐? 한 가지 흠이라면 기름을 존나 먹죠. 뭐야, 불 들어오게 생겼어. 아, 살살 달릴 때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살살 달릴 때는 뭐 최대 한 7, 8km까지 나오는데, 일반적인 상황에서 달리게 되면 5km에서 왔다 갔다 나옵니다. 아, 진짜 쏘고 다니면 한 4.8까지 떨어져, 4.6까지도 떨어지는데, 와, 얘는 진짜 달릴 때 롤 억제 능력이 뭐 stabilizer를 꽉 묶거나 아니면 뭐 에어매틱에서 억지로 잡아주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 세팅, 차의 밸런스에서 나오는, 그리고 각 네 바퀴가 너무나 독립성이 인디펜던트한 거죠. 그냥 네 바퀴가 다 독립했다니까요. 그래서 이 네 바퀴가 각각에서, 그래서 네 바퀴에 다 leveling 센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는 고속 tourer, 고속 전투 능력, 그 다음에 일반적인 출퇴근과 데일리성, 가족과 함께 모든 부분에서 너무나 완벽한 거예요. 모양하고 실내 빼고는요, 성능이나 어떤 데일리성이나 전투성 모든 부분에서 이 차를 사고 후회가 된다? 그건 뻥이에요. 이거는요, 사는 순간, 야, 노사장이 이래서 이 차는 고속으로 들어와. 야, 140에서 확 잡았는데 쏠림이 없는 거야. 미친 거 아니냐고. 중량이 2톤이 다다르는 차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어떻게 차를 이렇게 만들지? 야, 이거 진짜. 아니, 이 정도면 S63이 물론 중후하고 훨씬 더 고급지고 S63을 뭐하러 사냐고. 나 같으면 이거 사지. 이게 고속에서요, 코너를 들어가잖아요. 와, 이 미쳤어요 진짜. 고속에서 딱 깜빡이고 딱 들어가 그냥 고속이야. 저 코너 좀 가봐, 좀 담았어. 그러면 살짝 브레이크 밟고 그냥 100, 110, 뭐 110 같은 걸로 그냥 막 잡아 돌려. 좋아. 나야 그냥 노사장이야. BMW 그냥 M550i야. 그런 거 없어. 고속으로 그냥 뚫고 가는 거야. 140으로 그냥 그렇게 막 쓰면 되잖아. 카메라 나오면 쓰면 되거든. 문제 될 거 없어요. 그냥 밟고 브레이크 밟으면 쓰거든요. 브레이크를 밟고 쓸 때도 3-3G처럼 모든 것들이 다 컨트롤이 되니까. 야, 이건, 야, 이게 내가 이 차의 오너가 돼. 아, 씨. 아, 피곤한데. 아, 씨. 아, 이건 뭐, 아, 이런 것들을 보고 도로의 제왕이라는 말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너무 했기 때문에 이제 살짝 쉬어가는 타임으로 해서 일단 winding을 또 여러분들이 구경을 하셔야 되잖아요. winding을 가서 또 조져야 되는데, 와, 얘가 뒷바퀴에 또 MDF가 들어가 있잖아. 사륜이잖아. DGG 내가 어제 그제도 해봤거든? 끝장나더라고. <laughs> 얘는 그냥 이 공격적인 코너링, oversteer 전향도 가능하게끔 운전이 되는데, 또 내일 가서, 오늘 할까? 오늘 또 이제 일이 많아갖고 내일 하는데, 어쨌든 뭐 2부가 이제 시작이 돼. 이게 1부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우리 메카닉 어드바이저님, 빛나는 기계공학과 출신의 기계의 끝판왕이라는 자칭 기계의 끝판왕이죠. 남들은 그렇게 안 보는데 배칠수 닮았다고 하는데, 민성아, 그 박 팀장님 나올 때 배칠수 씨가 선전하는 그 꽃 플라워 무슨 광고 음악이 있던데 그거를 살짝 깔아줘. <laughs>
배칠수의 39,000 꽃배달.
왠지 이분하고 잘 어울릴 것 같거든. 박 팀장님이 보는 M550i 어떤지 한번 보실까요? 큐.